자, 아유. 자, 뭐 다들 왔으니까는 이제 바쁜 아직 조금 20회까지 다 하려면 좀 이제 뒤에가 어려워요. 좀 많이 어렵기 때문에 19회가 많이 어려웠습니다. 19회가 어렵기 때문에 요거 좀 19회는요 선생님이 좀 많이 풀어주려고 하는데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지금 바쁘게 나갈 거니까는 19회는요 저기 13번 혹시 풀었니 안 풀었니 볼래요? 한번 19회 13번 거기 한번 보실래요? 이거 풀려요 안 풀려요? 어때요? 요거 13번 도형이라서 내가 할까 말까 고민하는데 이거 자 한번 볼까? 자 보고선 19회부터 가볼 테니까 각이 직선의 숙제 얘기 다시 할 테니까요. 숙제 얘기 잘 기억했다가 이제 수학 좀 더 많이 풀어도 되고. 자 일단 봅시다. 거기 각이 같다는 표현 나왔죠. 중간에 가다 보면 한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에 나왔죠. CAB 각 표시해보세요. CAB랑 DEB가 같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각이 같다는 표현이 나왔을 때는요, 일단 첫 번째 당연히 닮음 의심하셔야 돼요. 닮음 무조건 닮음입니다. 알겠죠? 닮음 의심하시고 그 다음에 각도가 같다는 표현이 나면요, 사인값, 코사인값 이거 다 당연히 같죠. 그러니까 삼각함수에서 이제 이런 것들 같다고 표현하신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닮음이 몇 가지가 보여요. 보이는데 이제 써먹어야 될 닮음을 좀 얘기해주면서 갈 테니까 봐봐. 자 도형이 지금 그 13번 가보시면은 자 얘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삼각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고, 자 거기서 3 나왔어요. 3. 3 나왔고 이렇게 연장했죠. 이렇게 연장돼 있고 이렇게 연장돼 있죠. 이렇게 있으면은 자 여기가 C 나왔고 저 D 나왔고 그 다음에 B 나왔고 A 나왔어요. 이렇게. 원래는 이제 이 A, B, C, D, E, F 여기 이렇게 해서 자 나온 거 삼각형에서 요 각과 요 각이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닮음 한번 의심하시고 그 다음에 CF의 길이가 4 나왔으니까 여기 길이가 4예요. 4. 4 나왔고 나머지 변의 길이를 쭉 표시합시다. 여기 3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맨 처음에 보시면 BC가 2 나왔죠. 여기 2 나왔고 CA가 4 나왔어요. 여기도 4. 여기도 4 나왔다고? 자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오고 각이 나왔으니까 이 삼각형 당연히 의심하셔야 됩니다. 뭘로? 닮음으로 의심해보자고. 일단은 쟤랑 닮으면 되는 거 찾아볼까요? 쟤랑 닮으면 되는 거. 일단은 여기 각이 보이니까는 요각과 요각이 같으니까는 닮음될 수 있는 삼각형은 요 삼각형 아니면은 요 삼각형 아니면은 요 큰 삼각형 세 가지가 보여야 돼요. 응? 자 그래서 나머지 길이가 아무것도 안 나왔고 니네한테 결국은 CDE 구하랬죠. CDE. CDE 구하랬으니까는 요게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랬으니까 한번만 확인해보자고.
자, 일단은 뭐 먼저 내가 지금 닮음이 잘 안 보이니까는 요거 먼저 해볼게요. 저 큰 거 ADF. ADF를 첫 번째 여기 따와서 그려봅시다. ADF는 이렇게 그려졌죠. 이렇게 있으니까는 여기다가 써놓고서 ADF 이거 완전 중학교 문제인 것 같아. 약간 좀 닮음이 좀 쩔게 나와가지고 여기 8 나왔어요. 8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를 모르니까 X라고 할게요. X라고 해서 3 더하기 X 이렇게 3 더하기 X 쓰고 여기가 동그라미 쳐놨어요. 자, 그럼 얘랑 닮은 이것도 찾아볼까? 요 삼각형 말고요. 요것도 닮은 될 수도 있어요. 보니까는 <clears throat> 뭐냐면은 요겁니다. 자, 큰 거 보이죠? 큰 거. 큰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해서 자, 큰 삼각형이 EBD예요. 이게 찾기가 제일 쉬운 닮음이에요. 왜? 여기 각이 같잖아. 서로 각이 같고 요 각을 서로 공유하고 있죠. 이렇게 서로 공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데 여기 X 나왔잖아. X. 요거 X 나왔으니까는 요거 가지고서는 좀 닮은비를 좀 써볼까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보이나? 여기랑 여기랑 나왔고 여기도 안 나왔네. 아, 하나 더 나왔나? 아, 뭐 아무것도 안 나왔구나. <clears throat> 그죠? 먼저, 아, 잠깐만. 요거 하기 전에 요것도 닮으면 되네. 아, 닮은 도형이 이거 말고 또 하나 더 있어요. 2번이라고 쓸게요. 2번. 여기 2번 쓰고요. 먼저 1번은요. 1번은 요거 작은 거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닮으면 더 보이죠? 여기 X면 여기 X니까는 X, X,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건 암산으로 빨리 해봅시다. 첫 번째는 요 조그만한 삼각형. 요렇게 해서 조그만한 거랑 그 다음에 요렇게 된 거, 여기 연장선 돼 있는 거, 여기 연장선 돼 있는 요 삼각형에 대해서 이렇게 닮음 보시면은, 자, 여기 4 나왔고요. 여기가 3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 2 나왔어. 그럼 여기가 4 나왔어. 자, 닮은비 어떻게 써가지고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clears throat> 보니까는 여기 각, 여기 각이 나왔으니까는 여기 각, 여기 각이 같으니까는, 자, 3대 4를 끼고 있으니까는 여기가 3K, 여기 3K라고 쓸까? 3K, 4K. 이거 빨리 찾으려고 하니까는 금방 쓸게요. 그래서 3대 4 나왔고 3대 4 나왔는데 여기 X자 끼어있는 게 2대 1이죠. X자 끼어있는 게 2대 1이라고. 그러니까 여기 8이에요. 8. 여기 8. 여기 8 나왔고, 그러니까 2배짜리 삼각형이죠. 동그라미랑 X랑 동그라미 X랑 4랑 8이었으면은 여기 2가 4 되고 3은 6 되는 거지. 여기 6. 요거부터 파악하면 좀 편하겠네. 여기 지금 8이랑 6이라는 거야. 여기 8, 여기 6. 요거 먼저 밝혀내면은, 자, 됐고, 내가 지금 두 번째 닮은 얘를 생각하는 거야. 그럼 여기 길이가 나 안 나왔죠 지금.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 보니까 y라고 쓸게요. 그러니까 문자가 하나 더 등장하면 부담스럽긴 하더라도 한번 구할 수 있는 대로 좀 해봅시다. 여기 6 더하기 y 써볼게요.
그래서 이게 X랑 Y <coughs> 관계식을 좀 잡으러 갈 거야. 자, X랑 Y 관계식을 잡으려고 했더니만, 아, 여기가 나왔구나. 여기 10. 이 뭐야? 2B가 10이죠. 2B가 10. 8이랑 2 나왔으니까. 그럼 다 나왔네. 그죠? F랑 D는 나왔니 안 나왔니? F랑 D. F랑 D는 여기 Y로 써놨잖아, 내가 지금. 요거 보시고서 이거 중학교 문제잖아. 그래서 자, 봅시다. 닮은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길이가 나와 있는 게 동그라미랑 아무것도 없는 거죠. 동그라미랑 아무것도 없는 거. 이게 동그라미랑 아무것도 없는 게 10, 8. 그러니까 얘가 4대 5짜리인 거야. 여기 있는 길이가 4면은 여기 있는 길이가 모두 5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여기 금방 풀리죠? 요 길이가 자, 4분의 5를 곱하면은 동그라미랑 이렇게 돼 있는 각 있죠. 동그라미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요거 4분의 5잖아. 그래서 4분의 5 곱해가지고 3 더하기 x라는 식이 항상 6 더하기 y로 나온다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짜리로 돼 있는 각과 아무것도 없는 거, 두 개짜리랑 아무것도 없는 거는 얘네 둘도 4분의 5 차이예요. 그래서 4분의 5y가 x가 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xy 찾으면 길이가 다 나오죠. 자, 그래서 길이 찾으시면은 요거 계산은 선생님이 해갖고 왔어요. y가 4고 x가 5입니다. y가 4고 x가 5 나와요. 이렇게 나왔으니까는 다 나왔습니다. 자, 여기 4 나왔고요. 여기 4 나왔고 5 나왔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끝났네, 문제가. 그죠? 뭐가 나왔냐면은 거기 CDE의 외접원의 반지름 CDE. 아, CDE면 조금 더 해야겠다, 얘들아. CDE면 다 나온 게 아니라 여기랑 여기랑 여기잖아. 자, 여기 나왔죠. 자, 우리 저기서 이제 정체를 드러내야 될 거는 요 녀석이에요. 요 녀석. 요 녀석만 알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저 그래프는요, 아니 저 그림은요, 우리가 이제 몇 번 봤던 그래프니까는 그래프라 잠깐만. 여기 Z라고 해가지고 자, 따와서 좀 가볼게요. 세 번째 그림. 자, 세 번째 그림은요, 요걸 좀 약간 눕혀봅시다. Z를 이렇게 잡을게요. Z를 이렇게 잡고 8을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여기에 Z 잡았고 8 잡았어. Z 잡았고 8 잡았고 밑변의 길이는 10 나왔어요. 10. C에서부터 중간에 갈를 거야. 중간에 이쪽으로 이렇게 쭉 갈랐어요. 갈라가지고 여기 F 만들어놨죠. 여기 F. 자, 여기 4 나왔습니다. 자, 요 그림은 나도 많이 봤던 그림이니까는 잘 봐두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C, D. D가 1로 갔고요. 그 다음에 E가 1로 갔고. 항상 얘기했지만 도형이 잘 안 보이면은 비틀어서라도 다시 옮겨가지고 다시 그려보세요. 이렇게 해보시고. 자, 너희들 이 정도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을 때, 니네 이거 Z 구할 수 있나?
응? 10도 좀 세분화시키면은 잘랐잖아. 여기가 F2가 얼마로 나왔어? F2가 6 나왔죠. 좀 그림 좀 이상한데 여기가 6 나왔고요. 여기 4 나왔어요. 자, 이런 거 이제 했을 때 요 Z 잡는 방법은 뭐가 있었지? Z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세 가지 정도 보여야 돼. 세 가지. 오, 그렇게 많아요, 선생님? 변의 길이가 죄다 나오는 건 이거 코사인 법칙이에요. 이거 무조건 SSS. 그지? 요 Z 잡으려면은 여기를 별로 잡아가지고 큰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써가지고 코사인 별은 얘, 얘, 10. 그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코사인 별은 Z4, 4. 보이죠? 이건 볼 줄 알아야 돼. 그래서 Z값 찾을 거야. 알겠죠? 코사인 별은 뭐라고요? 코사인 별은 2 곱하기 큰 거 4랑 6, 10. 그 다음에 여기 Z. 그 다음에 Z제곱에다가 10을 제곱한 거에다가 64 빼주면 되지. 8을 제곱한 거. 응? 큰 거의 입장에서 봤고, 작은 삼각형 입장에서는 뭐야? 작은 삼각형 입장에서 4랑 Z죠. 4랑 Z요. 8, 아니다. 4를 제곱한 숫자에다가 Z를 제곱한 숫자에다가 다시 4를 제곱한 거 빼주시면 되니까 여기서 Z가 나와요. 이렇게. 아니면은 이렇게도 봐도 돼. 아니면 여기 세타로 봐. 그럼 여기 파이 빼기 세타잖아. 그럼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쓰시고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쓰셔가지고 코사인 세타랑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서로 마이너스 관계잖아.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로 봐도 되고, 여기 요각을 공통으로 요 삼각형에서의 코사인 세모랑 큰 삼각형에서의 코사인 세모랑 보라고. 이거 잡을 수 있어야 돼, 이런 건. 알겠지? Z는 또 컨닝할게요. Z를 얼마 나오냐면은 Z가 2루트 6 나와요. 요거 계산하면은 Z값이 2루트 6 나왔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 구했으니까 여기가 2루트 6 나왔어요. 그럼 당연히 이 빨간색 삼각형의 정체는 다 밝혀졌어요. 8이랑 2루트 6이랑 여기 10짜리 나왔으니까 외접원 반지름 어떻게 구해? 자, 8이랑 2루트 6이랑 10짜리 나왔으니까 10이랑 8이랑 2루트 6 나왔어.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다 나온 것에 대해서 외접원의 반지름은 여기 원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다고 생각하면은 뭐 요각을 중심으로 봐도 되죠. 요각을 중심으로 보면 C를 중심으로 여기 세타라고 하면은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해가지고 요거 값 나올 수 있지, 여러분들이? 그럼 그 다음에 뭐 하는 절차가 뭐야? 외접원 나왔으면 사인 법칙을 써야 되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나올 것이고, 사인 세타가 나오면은 사인 세타분의 뭐 쓰는 거야? 사인 세타분의 10 쓰는 게 2R이니까는 요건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알겠죠? 이 문제는 닮음을 두 개를 봐야 되는 거니까 조금 이제 귀찮았던 문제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찾아내시면은 되는 거니까 요번에 나온 니네 9월 모평보다 훨씬 어렵죠, 이런 내용들은. 조금 이제 잘 보세요. 도형이 이렇게 심하게 심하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라는 얘기야. 그래서 자, 절차 1번, 2번, 3번, 4번 잘 메모해 놓으시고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답 나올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
됐죠? 자, 14번 넘어갈게요. 14번. 자, 14번 넘어갈 거니까는 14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열 관련돼서 나왔으니까는 한번 봅시다. 미적분 시간 이제 수원수를 좀 많이 하고 있죠, 오늘. 응? 모의고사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내가 시간을 좀 빌려서 이렇게 하는 것밖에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 응? 자, 봅시다. 자, 보면은 자, 기역, 니은, 디귿 나왔는데 우리가 이런 수열 요번에도 나왔죠. 시험 문제 15번에 나왔었지. 9월 모평에서. 나왔으니까는 자, 보시고선 자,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 찾으세요 라고 했어. A1이 4분의 9면은 A5는 4분의 3이다. 야, 이거는 안 해줄게 내가. 이거 니네 1, 2, 3, 4, 5 찾을 수 있잖아. 응? 자, 니은도 마찬가지 아니야? 니은도 A1이 4 나왔어. 야, 초항 나왔으면은 뭐 A1이 4 나왔대요. 하나씩 밝혀내볼까? 초항이 4 나왔어요. 초항이 4 나오면은 40개 다 더하래. 이 40개 다 더하는 거 분명히 무슨 규칙이 있으니까 다 더하라고 했겠지. 그래서 자, A1, AN을 하나씩 집어넣을까? 4 나왔어. 다음 숫자 얼마야? 다음 숫자는 위에 거 아래 거 넣어야겠다. 아래 거 하나씩 빼주라고. 하나씩 빼주라고. 하나씩 빼주라고. 그죠? 0까지 빼주라고. 0. 0까지 빼준 다음에 0 나오는 순간에 하나 더 빼주라고 했죠. 하나 더 빼주시고 음수 나오는 순간 뭐 하랬어? 음수 나오는 순간 부호 바꾸라고 했죠. 음수 나오는 순간 부호 바꾸래요. <clears throat> 음수 나오는 순간 부호 바꾸면은 얘가 다시 1 나오지 않나? 1? 부호 바꿨어. 보이지? 부호 바꾼 거? 그 다음에 다시 0 나오고 다시 마이너스 나오고 다시 부호 바꾸고 이렇게 나오고. 오! 얘는 여기까지만 어디 갔어? 요렇게 쓸까요? 요렇게? 여기까지가 좀 불규칙한 바운드고 나머지는 다 규칙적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응? 이거 할 수 있잖아. 그래서 3개씩 자르면은 이거 다 0 나옵니다. 합치면 0, 합치면 0, 합치면 0, 합치면 0. 그럼 계속 0만 나오니까는 40번째는 뭐예요? 라고 하면은 40번째는 이게 39번째까지가 마이너스 1 나올 것이고 40번째는 1 나올 것이고 얘는 혼자서 더하면 1 나올 것이고 이건 죄다 0이니까 필요 없고 4, 3, 2, 1 이렇게 4개 더하시면은 답이 10 나온다. 니은도 맞겠지. 자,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디귿 때문에 내가 하는 거야. 디귿 때문에. 자, 디귿을 한번 해볼게요. 자, 디귿을 해볼 테니까는 자, 보시고서 자, 디귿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초항값이 안 나왔어요. 이게 안 나온 게 문제야. <clears throat> 안 나온 게 문제인데 안 나왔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막 숫자를 집어넣어서 0 되는 걸 찾아봐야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clears throat> 디귿을 봐봐. 디귿을 보면은 초항값을 모르니까는 뭐 x라고 할까? P라고 할까? P? 내 맘대로 그냥 P라고 할게요. P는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야. P는 0과 1 사이에 있는 숫자인데 자, 이렇게 써놓고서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가다가 어쨌든 양수니까는 양수라는 숫자는 그냥 초항이 쓴 다음에 하나 빼주라고 했어요. 근데 요 하나 빼줬을 때 부호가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가 중요하지 않니?
부호가 바뀌면은, 이게 부호가 바뀐다는 거는 얘는 플러스 확실해, 요거니까. 근데 얘가 마이너스로 확실해. 그럼 마이너스는 어떻게 하랬어요? 마이너스는 다시 또 뭐 하랬어요? 마이너스 나오면 다시 부호 바꾸랬죠. 그럼 다시 부호 바꾸면 1-p가 써지잖아. 그죠? 그 다음에 다시 1-p는 범위가 어떻게 돼? 얘 다시 양수 나왔겠지. 부호 바꿨으니까는. 양수 나왔고, 양수 나왔으면 또 하나 빼주라고. 또 하나 빼주면 마이너스 p 나오잖아. 근데 얘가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 나올 것이고. 그럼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또 부호를 바꿔주시고. 어? 그럼 다시 돌아가는 거 뭐야? 얘로 돌아가는 거 뭐야? 죽이세요? 아, 얘 이렇게 가는 거구나. 그러면 계속 이렇게 가고 있네요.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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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면서 그 다음 숫자들은 요 네 개가 똑같이 반복될 거야. 그럼 문제에선 막 22개 하라고 했으니까 아니라 22개면 짝짝 끊어졌다가 짝짝 끊어졌다가 두 개 남겠죠. 두 개. 요거 두 개 남겠네. 21번째 숫자가 얼마나 나와? P로 나와. 22번째 숫자가 얼마로 나와? P-1로 나와. 그래서 이거 4개 다 더하면 얼마예요? 4개 다 더하면 P, P, 마, P, 마, P 다 지워지고 마이너스 1과 1 지워지고 이거 4개 합쳐도 0이죠. 그럼 결국 얘네 둘만 남지, 합친 거. 얘네 둘의 합이 얼마니? 얘네 둘의 합이 0 나와야 돼. 얘네들이 합쳐서 0 나와야 된다고. 그럼 2p 빼기 1이 0 나와야 되니까는 p는 2분의 1이요. 조건에는 맞아 안 맞아? 조건에 맞죠. 그래서 p 값이 2분의 1, 초항값이 2분의 1 나오면은 걔가 0 나오는데 걔를 만족시키는 모든 A3 값이라고 했으니까, 자, p가 2분의 1 나왔습니까? 얘가 2분의 1이요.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얘는 2분의 1이야. A3 값은 내가 이 상황에서 A3 값은 얼마야? 2분의 1 나온다고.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답이 딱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 나오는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A3 값의 합이라고 했어요. 합. 또 있다는 거잖아. 그럼 내가 아까 얘기하다가 좀 유야무야 이렇게 넘어갔는데 어디서 좀 갈라져야 될까? 이 처음부터 갈라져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P 나왔다고 해서 P-1이 마이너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니 없니? 왜 단정 지을 수 없죠?
1이면
P가 0이면은 단정 지을 수 있죠. 마이너스. P가 1이면은 마이너스야 아니야. P가 1이면 안 돼요. 여기서 갈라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나는 지금 요 상황에서 한 거예요. 요 상황에서 지금 쫙 한 거고 P가 1일 때만 따로 구하시러 가야 돼요. 부호가 바뀌면은 이게 마이너스가 확실하면 그 약속 보세요. 마이너스가 확실하면은 다음에 넘어가는데 부호 바꾸는데 마이너스가 아닐 경우에 0 이상일 경우에는 부호 바꾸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P가 1이면은 여기다 다시 써볼게. 여기다가 아예 갈라가지고 1번 이렇게 해놓고선 P가 1인 경우 다 따로 생각하는 거야.
P가 1이면은 1 나왔어요. 초항 1 나와. 두 번째 항은 얼마나? 두 번째 항 양수에서 1 빼줘니까 0 나와. 0 나오면 아직까지 마이너스 가라고. 얘처럼 똑같이 가라고. 얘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그럼 22번째까지 다 더했으니까 3개씩 끊었어. 3개씩 끊었어. 3개씩 끊었어. 그럼 22번째는 요거 혼자 남지 않냐? 22번째 항은 얘 혼자 나올 것이고 시그마 다 더했으면 어떻게 돼? 시그마 처음부터 22까지 더했으면은 AN까지 더했으면은 얘는 1밖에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얘 결과값이랑 다르게 나와요. 얘 결과값은 위에서 나온 결과값은 0 나오기를 원했는데 지금 얘는 1 나오니까는 P가 1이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선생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안 되는 거 알면 뭐합니까? 그래서 일단 안 되는 거 줬어요. 안 되는 거. 이거 안 됩니다. 왜 안 되는지 이해됐어요? 이해되지 않냐? <laughs> 응? 초항이 1이면은 요렇게 3개씩 반복되는 거니까는 22번째 항은 얘 혼자 남잖아. 3번씩 반복되는 거니까. 근데 얘 혼자 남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더하면 1 남잖아. 이거 다 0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오호, 그럼 선생님 지금 P가 1인 경우에는 안 된다고 했는데 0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0. 0인 경우에도 좀 조심해야 돼요. P가 0인 경우에는 얘가 플러스라고 단정 짓지 못하잖아. P가 0인 거는 플러스가 아니잖아요. 얘도 빼놓고서 한번 해봅시다. P가 0인 걸 따로 또 조사해볼게요. 여기다 봐봐. P가 0인 경우. 자, P가 0이면 어떻게 될까? P가 0이면은 처음부터 틀어진 거야. 처음부터 플러스라고 가정하고서 쭉 가고 있었는데 P가 0이면 플러스가 아니에요. 그러면 0일 때는 어떻게 출발해야 돼? 0일 때는 스타트 하자마자 뭐 해야 돼? 스타트 하자마자 하나 빼줘야 되죠. 보세요. 스타트 하자마자 하나 빼줘야 돼. 선생님 똑같이 출발하는 거 맞는데요? 0일 때나 플러스일 때나 하나 빼주는 거 맞는데요? 자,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다시 부호가 바뀌고 다시 하나 빼주고 다시 부호가 바뀌고 다시 하나 부호가 바뀌고 또 하나 빼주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 얘는 어디서 틀어지냐면은 잘 보세요. 여기 지금 뿔마 뿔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재 보세요. 얘가 0이고 얘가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다시 0이니까 여기가 좀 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출발점이 다르면요, 0이 다르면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따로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양 끝에 거를 생각할 생각을 좀 하셨어야 돼요. 알겠니? 문자로 두고선 얘들아, 문자 이렇게 두고선 문자를 두고선 부호 판단을 해보시고선 이 부호가 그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꼭 점검하세요. 그래서 P가 0일 때는 22번째 항까지 더하라고. 얘들아, 22번째 항까지 더하면 어떻게 되니? 22번째 항까지 더하면 이것도 3개씩 끊으면 3개씩 끊으면 3개씩 끊으면 이것도 처음 나왔잖아. 이거 0 나오죠. 이거 오케이 되는 거잖아. 오케이 되면은 0으로 출발할 때 3 값은 얼마야? 3 값은 1이죠. 1. 그래서 답이 1도 또 포함돼야 돼. 그래서 1이랑 여기는 답 2분의 1이랑 해서 답이 2분의 3 맞아요. 이거 그래서.
그럼 애들 많이 틀렸었을 것 같은 문제야. 응? 알겠죠? 모든 A 값. 근데 이게 시험 문제 보면은 모든 A3 값 이런 거 나오면은 니네가 답이 하나는 아니라는 거 인지를 하죠. 뭔가 또 있으니까 의심하셔야 돼요. 자, 요 얘기하고 싶어서 한 거고. 자, 15번 넘어갑시다. 아, 15번 나왔는데 이거 약간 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EBS 문제 같건 내가 EBS 문제에서 따온 것 같아. 보니까. 응? EBS final 문제, 작년 final 문제인가? 거기서 나온 것 같거든요. 자, 15번 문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15번, 21번, 22번 이거 세 개 다 어렵더라고. 그래서 자, 한번 보시고서 집중 좀 잘 하셔서 들으신 다음에 미적분 문제까지 조금 더 어려웠어요, 이 문제는. 그래서 19회 문제가 전반적으로 조금 이제 이번 모의고사에서 제일 어렵게 내가 배치를 한 것 같아요, 보니까는. 응? 자, 봅시다. 이거는 이제 말을 좀 잘 알아들어야 돼요. 말이 좀 어려워요, 말도. 응? 내용은 우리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3차 그래프 두 개 나왔지, 얘들아. 3차 그래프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그릴 수 있어. 하나. 저기 fx자리는 기함수로 빨리 그려봅시다. x3승 빼기 x 나왔으니까는 우리 알다시피 이렇게 해서 기함수로 원점 대칭 되게끔 그리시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같이 그려야 될지는 좀 이따 보고 fx 위에 두 점 A랑 B를 둘 다 여기다 잡으래요. 0보다 오른쪽에다 둘 다 잡으래. 자, 그 다음에 G도 마찬가지로 둘 다 잡으래요. 근데 그 A에서 잡았던 거 잘 봐봐. A가 만약에 여기 잡았다고 쳐봐. A, FA일 거야. 그죠? 그 다음에 S, S는 어디 있어요? S 요 밑에 있네. 요 정도에. 여기 S, FS로 잡았죠. 왜냐면 A보다 S가 작다라고 했어, 문제에서. 자, 그랬을 때 그 열린 구간 0과 A 사이에서 A가 여기까지 있다고 치면은 0과 A 사이에서 삼각형을 그리래요. 아, 삼각형의 넓이 최대값을 갖는다고? 자, 얘가 A라고 했고 얘가 A라고 했고 얘가 B라고 했으니까는 OBA, OBA 이렇게 하면 삼각형 넓이가 최대가 안 되죠. 조금 더 크게 잡을 수 있죠. 아예 A가 이게 뒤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게 아니라 A가 뒤로 이렇게 갔다고 쳐봐. A가 이렇게 가면은 우리 이거 개념 배웠어. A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치면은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S를 어떻게 잡아야 돼? 하면은 요 직선과 뭐 하는 직선? 요 평행한 직선 잡아가지고 여기 S 딱 잡으면 이게 최대 아닙니까? 기억나죠? 이거. 개념은 어렵지 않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B가 여기 있고요. A가 요 정도 있다고 치는데 물론 A가 뒤로 가면 더 갈수록 이 B도 가팔라지고 가팔라지고 가팔라지는 거니까 B도 더 계속 뒤로 갈 거야. 알겠지? 근데 지금 A의 끝자락을 몰라. A가 더 뒤로 갈 수 있어. 이렇게 더 뒤로, 더 뒤로 갈 수 있는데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 내가 맨 처음에 설명했던 A가 여기 있을 때보다 여기 있을 때보다는 더 넓이가 넓어지는 건 확실하지. 뒤로 갈수록 좋은 거야. 이거 먼저 알아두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각자 최대값을 갖는다고. 그래서 OAB랑 OCD가 그렸는데 지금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눈에 보여준 거는 OAB만 그렸어. OCD를 원점에서, 아, 그 맨 마지막에 힌트가 되네. OCD가 원점에서만 만난대요. 어허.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출발을 할게. 이거 좀 생각해보자. 조금 크게 그려볼게요. 조금 크게. 같이 그려야 될 것 같아. 같이. 자, 이거 좀 신경 써서 봅시다. 곡선 두 개, 3차 두 개를요, 같이 그리는 게 참 생각보다 쉽진 않아요. 자, 얘가 x3승 나오고 빼기 x 나왔는데 얘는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데 문제는 gx입니다. gx가 거기 a가 결정돼 있지 않죠. A가 4분의 a 제곱 x냐? 자, 맞냐 틀리냐? 맞죠? 얘가 결정돼 있지 않습니다. 그럼 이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선 얘를 조절하면서 그려볼게요. 자, 크게 쭉 그려놓고서, 자, 이게 오른쪽 얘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오른쪽. 자, 여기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볼게요. 이게 하얀색 이렇게 나왔고요. 5가 나왔고, 자, 내가 저기 빨간색으로 표시한 A는 대충 여기 있다고 치고, 여기 있다고 치고, 자, 이렇게 갔다고 칩시다. 이렇게 갖고요. 얘랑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만들어질 텐데 여기가 B일 거야. 여기가 A고. 자, 그럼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질 때 일단 최대가 된다고 치고, 자, 문제가 생기는 건 이제 요겁니다. 요거 어떻게 그릴까요? 라고 문제 물어본 거야. 자, 쟤 이제 뭐 미분해서 그려도 되는데 어차피 얘도 계통은 같은 계통에 1차랑 3차밖에 없으니까는 이 모습이랑 비슷하게 나올 건데 얘보다 가파르게 나올지 짜부러뜨려서 나올지 그걸 좀 확인해야 돼요. 둘이 만나는데도 확인해보고, 둘이 만나는데. <clears throat> 자, 둘이 만나는데 확인될까요? 둘이 같다라고 나와보실래요? 같다라고 나와보시면은 요거 x세제곱 x세제곱 지워지니까는 x세제곱이 지워지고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x가 나와. 요거 마이너스 필요 없고 마이너스 필요 없고. 자, 그러면 x가 0에서 만나는 거 확실한데 0 말고, 0 말고면 약분하자. 약분하면은 1 나오고 4분의 a제곱 나왔으니까는 a가 2 아니면은 마이너스 2야. 근데 a가 뭐라고 했니? 그 양수라고 한 거 보여? A가 거기 0ta라고 해서 양수니까 얘는 아니고요. 여기서도요. A가 2라는 지점에서는 무조건 만납니다. 근데 여기 니네가 2를 집어넣어봐. 2를 집어넣으면은 4분의 4 나와서 얘랑 완전히 겹치는 그래프가 나와. 그럼 겹치는 그래프 나오면 말이 안 되죠. 보세요. 겹치는 그래프 나오면은 A가 여기 있는데 얘도 한번 좀 GX도 판단해보고 갈까? GX를 따로 한번 볼게요. 따로. 따로 보시면은 자, 모양은 일단 같습니다. 대충 이렇게 나올 거야. 여기 기함수 나와서 이렇게 나올 건데 5가 여기 있고 GX에서는 문제에서 뭐 찾으라고 했니? 다시 보자. 열린 구간 0과 A에서라고 했어요. 자, 만약에 지금 내가 A를 이 지점으로 잡았다고 치면은 이 그림상에도 A도 대충 요 정도 있을 거냐. 응? 이렇게 있으면 A가 여기 있다고 치자. 그죠? 아, A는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잠깐만. 문제에서 CD라고 했죠. CD.
CD는 마찬가지로 올라가긴 올라가. GX에서 올라가는 여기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어요. C, A, GA라고 했잖아. 여기 포인트랑 여기 포인트는 같은지는 몰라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D는 여기 둘이 연결한 직선에 평행한 직선 여기 딱 D가 존재할 거라고. 그 모양은 이렇게 비슷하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아예 속 편하게 이렇게 해볼까? 내가 만약에 이 노란색 그래프가요. 노란색 그래프가 아예 <clears throat> 크게 그렸다고 칩시다. 봐봐. 이렇게 해서 벗어났어. 잘 보세요. GX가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 모습이랑 똑같이 해서 아예 벗어나게 그릴 거야. 지금 A가 2면은 완벽하게 결합하기 때문에, 겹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그렸다는 거는 A가 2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가 1이에요. 여기 1. 여기 확실하게 1이죠. 보세요. 여기 1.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하면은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요 곡선을요, 여기다 같이 그리는 거야. 같이 그리는데, <clears throat> 같이 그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니? A가 여기 있을 때 여기 C 어디 있냐? C. C는 여기 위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C가 여기 존재해요. 왜냐면 문제에서 A, GA라 했을 때는 여기는 A, FA 요거 그대로 내려가면 A, GA 나온다고. 그럼 C가 여기 있으면 삼각형이 요짝으로 만들어진다고. 요렇게 만들어지고 여기랑 평행한 그래프가 여기 있으면 여기가 D예요. D. 그죠? 그러면 요렇게 만들어지는데 잘 보세요. 뭐가 문제냐면은 넓이가 최대인 건 둘째치고, 자, 문제에서 마지막에 요구하는 OAB라는 삼각형과 OCD라는 삼각형은 누구에서만 만나기로 했어요? 원점에서만 만나기로 했죠. 그럼 요렇게 만나잖아요. 요렇게 여기서 만난다고. 그러니까 얘가 A가 요런 데 있으면요, 밑으로 내려가면 이 밑으로 내려가는 삼각형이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선생님 다 지우고선 이 그림을 그대로 유지한 다음에 삼각형 모양만 좀 바꿔줄까요? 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지 이렇게. 니네 입장에서 좀 생각해보는 거야 내가. 지저분하다 조금 이해 좀 해줘. 이렇게 했으면 자, 누구는 가만히 있고 그래프 둘은 가만히 있을게요. 그래프 둘. 그래프 둘은 가만히 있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했어요. 내가 이렇게 했으면 야, 니네가 삼각형을 이제 두 개를 그려봐봐. 두 개를 그릴 때 조금 이렇게 주의 깊게 잘 그리셔야 돼. 만약에 A가 여기 있다고 쳐보세요. A가 좀 더 크게 가본다. A가 여기 있으면 쫙 올라가는 거 확실하고, 당연히 C는, B는 어디 있어? B는 여기 평행하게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모양은 거의 비슷하죠. 더 올리면. 근데